안녕하세요, 리나예요. 리나가 오늘 이제 코바늘을 배우고 있는데, 이제 코바늘을 처음 시작했을 때 이 마스크 걸이를 만들었는데 어때요? 잘 만들었죠? 자, 이제 이 마스크 걸이를 많이 만들어가지고 이제 이 파우치를 만들고 있답니다. 근데 지금 파우치를 만드는 거를 처음부터는 못 찍었지만 다시 알려드릴게요. 처음에는 자기가 원하는 만큼 사슬을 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 짧은뜨기를 이렇게 사슬을 했다 쳐봐요. 그러면 짧은뜨기를 해요. 했으면 이렇게 돌아가서 또 짧은뜨기를 해요. 여기까지 한 상태에서 빼뜨기를 한번 하고 짧은뜨기를 계속하고 또 빼뜨기하고 이렇게 계속 돌아가면 파우치가 만들어지는 거입니다.
지금 짧은 뜨기 하는 중이에요?
네.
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줘.
이렇게 이게 짧은뜨기가 여기를 묶어서 넣었잖아요. 그럼 바로 그 옆에 넣으면 이렇게 두 줄이 되잖아요. 두 줄 되면 일로 감아서 한 개, 한 줄을 빼고, 그러면 두 줄이 다시 되죠. 그러면 감아서 두 줄을 다 빼요. 이거를 계속 반복하면 되고, 여기서 빼뜨기를 할 때는, 빼뜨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,
아, 됐어요. 짧은 뜨기만 <laughs> 보여줘.
빼뜨기를 할 때는 넣어서 두 줄 됐잖아요. 한 번 감죠. 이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빼는 거예요.
아, 네.
되시죠? 자, 아무튼 그렇게 하는 겁니다.
짧은 뜨기 쭉 해보세요.
네. 안녕.